대출문이 좁아지기 전에 서둘러야 하는 이유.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자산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중요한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며칠 전 한 지인분께서 급하게 전화를 하셨습니다. 목소리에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은행에서 대출 조건이 곧 바뀐다고 하던데 지금 받아야 하나요? 아니면 기다려야 하나요? 그분은 자녀 집 마련을 도와주려고 대출을 알아보던 중이었습니다. 은행 직원이 서두르라고 했지만 정확히 무엇이 어떻게 바뀌는지 알 수 없어서 혼란스러워하셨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가요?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하반기부터 달라질 대출 환경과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 명확히 아시게 될 것입니다. 은행 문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주택담보대출 규제가 점점 강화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쉽게 받을 수 있었던 금액을 이제는 받기 어려워졌습니다. 하반기가 되면 더 까다로워질 것이라는 소식이 들립니다. 지금도 어려운데 더 어려워진다는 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부담이 됩니다. 특히 대출이 필요한 시기에 받지 못하면 큰 문제가 됩니다. 60대 초반의 한 아버지께서 겪은 일입니다. 결혼하는 자녀를 위해 집을 마련해 주려고 했습니다. 자기 명의로 대출을 받아서 도와주려는 계획이었습니다. 몇 달 전만 해도 은행에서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신청하러 갔더니 조건이 바뀌었다고 했습니다. 소득 대비 대출 한도가 줄어들었고 담보 인정 비율도 낮아졌습니다. 예상했던 금액의 절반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녀에게 약속한 금액을 채울 수 없게 되었습니다. 자녀의 집 계약이 코앞인데 난처한 상황에 빠졌습니다. 다른 은행을 알아봤지만 어디나 비슷했습니다. 규제가 강화되면서 전체적으로 대출 문턱이 높아진 것입니다. 몇 달만 일찍 신청했더라면 문제없었을 일이었습니다. 타이밍을 놓쳐서 가족 모두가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소득 증빙이 까다로워집니다. 앞으로는 소득 증빙이 더욱 엄격해질 것이라고 합니다. 예전에는 대략적인 소득만 확인했지만 이제는 모든 소득원을 정확히 증명해야 합니다. 특히 자영업자나 프리랜서는 더 어려워집니다. 정확한 소득 증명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은퇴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연금 소득만으로는 대출 한도가 크게 줄어듭니다. 50대 후반의 한 자영업자분께서 들려주신 고충입니다. 작은 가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수입은 괜찮지만 장부상으로는 적게 잡혀 있습니다. 세금 문제 때문에 실제보다 낮게 신고해 왔습니다. 이번에 집을 갈아타려고 대출을 신청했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신고된 소득만 인정해준다고 했습니다. 실제 소득을 설명해봤지만 소용없었습니다. 결국 원하는 금액을 받지 못했습니다. 집을 사려던 계획이 흐트러졌습니다. 그동안 세금을 아끼려고 소득을 낮게 신고한 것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앞으로는 소득 증빙이 더 까다로워진다고 합니다. 정확하게 신고하지 않으면 대출을 받기 어려워질 것입니다. 세금을 조금 아끼려다가 나중에 큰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소득 증빙 자료를 미리 정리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주택자는 더 큰 제약을 받습니다.
이미 집이 있는 사람이 추가로 대출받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특히 다주택자에 대한 규제가 강화될 예정입니다. 집이 여러 채 있으면 대출 자체가 불가능하거나 금리가 크게 오릅니다. 투자 목적으로 집을 여러 채 가진 사람들은 큰 타격을 받게 됩니다. 60대 중반의 한 다주택자분께서 겪는 어려움입니다. 평생 모은 돈으로 집 서너 채를 마련했습니다. 노후 대비용이었습니다. 월세를 받아서 생활하려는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보유세가 오르면서 부담이 커졌습니다. 한두 채를 정리하려고 했습니다. 새로운 집을 사려고 대출을 알아봤는데 막혔습니다. 다주택자라서 대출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집을 팔고 나서 사려고 했지만 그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매수자가 대출을 받기 어려워서 거래가 성사되지 않았습니다. 집을 사려는 사람도 이미 집이 있으면 대출이 안 되니까요. 팔지도 못하고 사지도 못하는 막막한 상황에 빠졌습니다. 하반기에는 규제가 더 강화된다고 합니다. 지금도 어려운데 앞으로는 더 어려워질 것입니다. 다주택자는 미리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은퇴 후 대출은 거의 불가능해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대출받기가 어려워집니다. 은행은 상환 능력을 중요하게 봅니다. 은퇴하면 소득이 줄어들거나 없어집니다. 연금만으로는 대출 한도가 크게 제한됩니다. 하반기부터는 은퇴자에 대한 대출 심사가 더욱 까다로워질 것이라고 합니다. 60대 후반의 한 은퇴자분께서 들려주신 사연입니다. 정년 퇴직 후 시골의 작은 집을 사려고 했습니다. 평생 도시에서 살았는데 여생은 자연 속에서 보내고 싶었습니다. 집값이 저렴해서 조금만 대출받으면 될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은행에서 거절당했습니다. 안정적인 소득이 없다는 이유였습니다. 연금은 받고 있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고 했습니다. 예금도 있고 다른 자산도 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소득이 없으면 대출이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젊었을 때는 쉽게 받았던 대출이 나이 들어서는 불가능해졌습니다. 앞으로는 더 까다로워진다고 합니다. 은퇴 전에 미리 대출을 받아두는 것이 유리합니다. 은퇴 후에는 선택지가 크게 줄어듭니다. 필요한 자금은 은퇴 전에 확보해 두어야 합니다. 변동금리 대출자들의 고민. 요즘 금리가 계속 변하고 있습니다. 변동금리로 대출받은 사람들은 매달 이자가 달라집니다. 처음 받을 때는 낮았던 금리가 지금은 많이 올랐습니다. 이자 부담이 커져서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고정금리로 바꾸려고 해도 지금은 고정금리도 높습니다. 하반기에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전문가들도 의견이 다릅니다. 어떤 선택이 맞는지 확신할 수 없습니다. 잘못 선택하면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변동금리를 유지할지 고정금리로 바꿀지 고민이 깊어만 갑니다. 대출이 있는 사람들은 모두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금리 변화를 계속 지켜보면서 타이밍을 잡아야 합니다. 중도상환 수수료도 고려해야 합니다. 대출 조건을 바꾸려면 중도상환을 할 수 있습니다. 기존 대출을 갚고 새로 받는 것입니다. 하지만 중도상환에는 수수료가 붙습니다. 금액이 크면 수수료도 상당합니다. 이것까지 계산해야 정말 유리한지 알 수 있습니다. 모르고 바꿨다가 손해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60대 초반의 한 분께서 실수한 경험을 들려주셨습니다. 대출금리가 높아서 다른 은행으로 갈아타려고 했습니다. 새로운 은행의 금리가 조금 낮았습니다. 당장 바꾸면 이자를 절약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막상 계산해보니 중도상환 수수료가 만만치 않았습니다. 몇 년은 절약한 이자보다 수수료가 더 컸습니다. 은행 직원에게 물어봤더니 처음에는 수수료 얘기를 안 했습니다. 나중에 계약 직전에야 알려줬습니다. 자칫하면 손해볼 뻔했습니다. 대출을 바꿀 때는 반드시 중도상환 수수료를 확인해야 합니다. 금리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됩니다. 총 비용을 따져봐야 진짜 이득인지 알 수 있습니다. 하반기에 조건을 바꾸려는 분들은 이 부분을 꼭 챙기셔야 합니다. 전세자금 대출도 영향을 받습니다. 주택담보대출뿐만 아니라 전세자금 대출도 조건이 바뀝니다. 전세로 사는 사람들에게도 영향이 큽니다. 대출 한도가 줄어들면 전세금을 마련하기 어려워집니다. 특히 전세금이 비싼 지역은 더 큰 문제입니다. 전세를 구하려는 사람들은 미리 알아봐야 합니다. 50대 후반의 한 직장인분께서 겪을 뻔한 일입니다. 이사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새로운 집의 전세금이 지금보다 높았습니다. 부족한 금액은 전세자금 대출로 충당하려고 했습니다. 미리 은행에 확인했더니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안심하고 계약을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실제 대출 신청 시점에 조건이 바뀌었습니다. 대출 한도가 줄어들어서 필요한 금액을 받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계약은 이미 했는데 돈이 모자랐습니다. 급하게 다른 방법을 찾아야 했습니다. 친척에게 빌리고 예금을 깨서 간신히 해결했습니다. 미리 확정받지 않고 구두로만 확인한 것이 실수였습니다. 전세자금 대출도 하반기에 조건이 바뀔 수 있습니다. 확실하게 확인하고 진행해야 합니다. 지금 준비해야 할 것들, 하반기에 대출 조건이 바뀌기 전에 준비할 것들이 있습니다. 우선 자신의 신용 상태를 점검해야 합니다. 신용 점수가 낮으면 대출 자체가 어렵습니다. 연체 기록이 있으면 더욱 불리합니다. 미리 신용 점수를 확인하고 문제가 있으면 개선해야 합니다. 소득 증빙 자료도 정리해 두어야 합니다. 60대 초반의 한 은퇴 준비자 분께서 미리 준비한 사례입니다. 내년에 은퇴 예정이었습니다. 은퇴 후에는 대출받기 어렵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은퇴 전에 미리 필요한 자금을 확보하기로 했습니다. 신용점수를 점검했고 소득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여러 은행을 비교해서 조건이 좋은 곳을 찾았습니다. 은퇴 몇 달 전에 대출을 실행했습니다. 타이밍을 잘 잡아서 유리한 조건으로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은퇴 후에 받으려 했다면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미리 준비한 덕분에 여유 있게 노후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필요한 자금이 있다면 미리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조건이 바뀌고 나서는 늦습니다. 지금 당장 필요하지 않아도 앞으로 필요할 수 있다면 지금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출은 복잡합니다. 조건도 많고 상품도 다양합니다. 혼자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잘못 선택하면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현명합니다. 은행 직원과 상담하되 여러 은행을 비교해야 합니다. 재무설계사나 대출 전문가를 찾아가는 것도 방법입니다. 50대 중반의 한 분께서 전문가 상담으로 도움받은 경험을 들려주셨습니다. 대출이 필요했지만 어떤 상품이 좋은지 몰랐습니다. 은행마다 조건이 달라서 비교하기 어려웠습니다. 재무설계사를 찾아가서 상담받았습니다. 자신의 상황을 설명했고 전문가가 여러 옵션을 제시했습니다. 장단점을 비교해서 가장 적합한 것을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혼자 했다면 놓쳤을 부분들을 전문가가 짚어줬습니다. 상담 비용이 들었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었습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훨씬 유리한 선택을 한 것입니다. 대출은 금액이 크고 기간이 깁니다. 작은 차이가 나중에 큰 차이가 됩니다. 전문가의 조언을 듣는 것은 아까운 돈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큰 손실을 막아주는 투자입니다. 서두르되 신중해야 합니다. 하반기에 조건이 바뀐다고 해서 무조건 서두를 필요는 없습니다. 필요하지도 않은 대출을 받는 것은 오히려 독이 됩니다. 자신에게 정말 필요한지 먼저 판단해야 합니다. 필요하다면 조건을 꼼꼼히 따져보고 서두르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필요 없다면